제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 마음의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. 음. <laughs> 너무 더러워졌어요. 우리 마음 까만 마음이 됐어요. 이걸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? 물을 더 부어야. 물을 더 부으면 될까요? 아니요. 아니면 이거 를더부으면될까요 아니요. <laughs> <laughs> 아니요? 목사님이 깨끗하게 만들 수 없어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예수님한테 <laughs> 기도해요. 자. 예수님 도와주세요. 그래서 님어어님와요어어요떻게 됐어요? 기도 어 기억하세요. 우리가 우리 마음 색깔을 절대 절대 바꿀 수 없어요. 까만 색을 누가 누가 바꿀 수 있었어요? 갈릴리 가나에서 갈릴리 가나 행하셨으며 거기서, 거기서, 거기서 그의 영광을, 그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. 보여주셨습니다. 보여주셨습니다.